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밋모빌리티의 이원엽 수석이라고 합니다. 원래 발표자이셨던 민영철 수석님이 그 영업 때문에, 거래처 영업 때문에 좀 자리를 비우셨고요. 제가 좀 발표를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위밋모빌리티라고 하고요. 아마 보셨던 분도 계실 텐데 Q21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나가시다가 오늘 이 발표 끝나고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오셔서 물어보시면 저희 팀원분들이 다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비효율적인 배차 업무를 AI를 통해서 해결한 것들을 오늘 사례 중심으로 좀 발표를 해드리고요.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하면서 그런 문제점들을 해결했는지 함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AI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실제로 이게 현업에서 어떻게 적용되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저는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 중심으로 좀 준비를 했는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국내외 물류 현황들, 그리고 실제로 레거시 업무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간단히 소개해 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런 세션이 끝나고 나서 우리도 이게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희 부스에 오셔서 꼭 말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물류에 대한 부분들, 시장의 변화들이 계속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래 자료에 있는 것처럼 한국교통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요, 22년에 국가 물류비는 이미 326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후에도 계속 물류비는 증가를 하고 있고요. 10년 만에 최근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이런 기업의 물류 비용의 증가들이 기업 자체에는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과연 해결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였던 거죠. 실제로 이런 국내 물류 시장의 증가에는 다양한 현황들이 있는데요. 원인들이 있습니다. 크게 저희가 네 가지로 분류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국제유가의 상승입니다. 물류의 중심은 결국 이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차량에 들어가는 연료에 대한 비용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물류 비용 자체에 중점을 가지고 있는 유가의 상승이 상당히 큰 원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연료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평균 30%에서 40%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건비의 상승이에요. 여러분들 또한 예전에 비해서 물가가 상당히 비싸졌다고 많이 느끼시는 것처럼 인건비도 최저시급도 높아졌고 이에 따른 인건비의 상승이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기업들 또한 이런 부분들이 고령화가 계속 되어지고 있는 물류산업에서에도 큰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고요. 특히나 코로나 이후 시절에 저희가 로켓 배송이라든지 샛별 배송이라든지 새벽 배송 이런 단어들을 쓰면서 새벽에도 물류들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인건비 상승뿐만 아니라 앞에 맞물려 있는 연료비 상승 이루어져서 이런 물류비 자체가 증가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코로나19 이후로 전자상거래의 대폭 성장을 꼽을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런 전자상거래의 성장은 물류산업에서는 다변화되는 시장의 환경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량의 다빈도 배송 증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수시로 제품들을 많이 구매하실 거예요. 저도 집에서도 오늘도 아침에 나오기 전에 구매를 하나 했었는데요. 이렇게 전자상거래가 활발해질수록 다빈도의 소량의 물건들이 많이 처리되는 이슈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기 때문에 물류비의 증가들, 물류비가 더 활발해질수록, 물류산업이 활발해질수록 물류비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은 기술 투자의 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레거시하게 이 물류에서의 산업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인력들이 들어가서 현재도 처리를 하고 있어요. 새로운 기술에 대한 투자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더 나은 효율과 더 최적화된 비용 절감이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지 않았던 부분들이 더 많은 비용을 증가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국내 택배 물동량이 증가한 사례로만 보더라도 이미 전자상거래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물동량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이는 물류산업에서의 다양한 물류의 흐름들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매년 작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온라인 쇼핑의 21% 성장, 그리고 모바일 쇼핑의 27.6%의 성장이 이루어지면서 물류산업은 기존 대비 상당히 빠른 가파른 향상세로 성장을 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물류산업 내에서는 이 물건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에 대한 문제들도 생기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커머스 성장을 함으로써 물류산업은 성장을 했지만 반대로 역설적이게도 저희는 물량의 함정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물량의 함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은 수익성 없는 번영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일은 되게 바쁜데 수익성은 개선되질 않는 거예요. 현장에서는 기사님들이 많은 물량을 쳐내기 위해서 정말 불철주야 노력하시고 낮밤 없이 일을 하시지만 사실은 물류산업에서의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런 수익들이 크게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건 왜 일어날까요? 보시는 것처럼 택배 물동량은 15.48%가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물량은 증가했지만 이런 물량의 함정에 빠져들었습니다. 물류산업에서의 수익은 그만큼 악화되었다는 사실이죠. 일단 첫 번째로는 운전자의 처우 개선이 제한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운전자분들이 기존대로 저희 물건들을 처리하고 물동량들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더 나아진 사례는 없어요. 그리고 차량들도 그만큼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지금 차량들의 매입한 상태를 보시면 실제로 저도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이제 저희가 설치 업무들이 있어서 설치를 해봤었는데 상당히 오래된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건 기업의 입장도 마찬가지이고 개인 사업자로 차량을 구매해서 운행하시는 기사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번호판을 구매하셔서 물동량을 처리해야 되는 입장에서 쉽게 차량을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도 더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될 거고요.
또한 저희가 앞서 이제 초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개선하고자 하는 사례가 있는 것들도 다음과 같은 이유죠. 배차 시스템 고도화에 대한 투자가 없기 때문에 기존 인력들을 그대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현재 지금 현장에서는 이런 배차 업무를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프로세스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매일매일 주문이 들어오면 주문을 컷오프라는 마감 시간을 통해서 주문을 정리를 하고요. 이런 정리 과정들을 배차 사무원님 혹은 배차 매니저님들이 엑셀을 통해서 정리를 하십니다. 이 정리라고 하면 거래처에 당연히 물건을 보내야 될 거고 주문이 들어온 주문지로 보내야 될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는 운송사나 차주에게 연락을 해서 수배를 하게 되죠. 물론 뭐 우리가 운송사이고 지입차가 많다 이러면 이런 부분은 진행할 수 있겠지만 저 엑셀 다음에 연락하는 과정이 거칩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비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딜을 치기 시작하겠죠. 좀 더 뭐 공차 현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 대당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고 배차 사무원님들이 그 차량이 수배된 이후에 이런 주문들이 들어온 것들을 노하우와 여태까지의 거래처의 어떤 뭐랄까요, 뭐 요청사항들을 반영해서 배차를 확정하는 이러한 과정으로 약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는 3시간 내외로 이 작업들을 매일매일 진행을 하십니다. 그러보니 옆에서 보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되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하고 있으시지만 상당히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이런 비효율적인 배차 방식을 좀 개선할 수는 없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 감사하게도 최근에 저희 고객사님들은 항상 저희 쪽에 오셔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해 나가고자 말씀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주요 특징들은 보시면 수동적으로 관리를 방식을 하실 수 있죠. 하지만 낮은 초기 비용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진행을 하는 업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대부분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있으시죠. 하지만 반대로 얘기를 하면 주요한 한계점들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가시성이 낮고요. 저희가 그냥 사람들이 일어나는 인적 오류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사람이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계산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배차를 하는 데 있어서 실수가 작게 일어납니다. 또 그렇게 되면 실수가 있었던 주문들을 또 메꾸기 위해서 새로운 배차가 일어나는 비효율이 계속 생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업무 연속성이 저해라고 하는 부분은 이 배차 사무원이 퇴사를 하시잖아요. 그럼 인수인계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저 업무가 계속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차량과 차량이 많아질수록, 주문이 많아질수록 더 어려워요. 인간이 계산하는 한계가 있거든요. 이런 문제점들이 계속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효율적인 것들을 좀 저희가 지표로 좀 나눠서 봤어요. 그럼 첫 번째로 수기로 작성을 하거나 전화를 통해서 배차를 하는 효율들이 가장 낮은 효율을 가져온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뭐 웹이나 앱으로 화물 차량을 매칭하는 서비스들 있죠. 그런 서비스들을 이용했었을 때는 효율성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나은 부분은 TMS라고 하는 운송관리 시스템을 사용하는 거죠. 저희도 뭐 흔히들 알고 있으신 TMS를 공급을 하고 있는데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만 쓰고 있으시지만 이것보다 더 효율적인 방법은 AI로 계산을 해서 최적화된 결과를 찾아내는 겁니다. 이쪽 영역들을 저희는 하고 있는 거고요. 효율적인 측면에서 90% 이상의 효율을 더 받으실 수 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용하셨던 이런 레거시한 방법들 제외하고 이런 AI 기반의 자동적인 배차를 최적화시켰을 때 여러분은 더 많은 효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곧 운영 효율성뿐만 아니라 경쟁력의 차이로 우리 회사의 물류비가 절감되는 효과를 거두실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얘는 AI로 해결 가능한 문제들을 보시면 일단 저희는 배차를 진행할수록 배차는 매일매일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학습해서 배차를 했던 히스토리를 학습해서 뭐 진행했었던 경로라든지 이 주문지 근처에 이슈가 있었던 부분들, 실시간 교통 경로나 이런 것들을 다 학습해서 미래의 배차에 대한 부분들을 예측해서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AI는 동일한 시간에 동일한 요일에 배차를 했지만 더 나은 결과들을 찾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학습을 하고 결과를 내게 되고요. 이런 복잡한 알고리즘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AI로 해결을 함으로써 수학적 한계를 극복할 수가 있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인간이 할 수 있는 계산의 한계는 정해져 있습니다. 하여 현장에는 지금 대부분 배차 사무원이나 배차 매니저분들께서 노하우, 본인의 감, 우리가 정말로 하나의 단어로 정의할 수 없는 것들로 배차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으시거든요. 그 부분을 당연히 존중을 합니다. 당연히 존중하고 그 노하우가 엄청나게 대단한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이 데이터로 남느냐, 데이터로 남아서 더 학습해서 더 나은 결과를 할 수 있느냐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해서 저희 서비스를 쓰시면 좀 더 이러한 부분들의 딥러닝 기반으로 수학적 계산을 통해서 처리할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실시간 의사결정이 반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나은 결과로서 우리 회사의 물류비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첫 번째로 코로나 이후에 물류 전과정이 비용 증가로 계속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 효율화가 필요해졌습니다. 그 두 번째로 온라인 판매가 증가되다 보니 배송 환경이 변화했어요. 다 품종의 소량 배송이 필요하고 정말 많은 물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물류 산업에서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의 물류 환경을 하기 위해서는 유연한 환경 변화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로는 이런 레거시 시스템을 좀 더 낮게 하기 위해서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 그리고 뭐 콜드 체인, 이거는 이미 뭐 저희 전 국민이 알고 있는, 그죠?
코로나19 이후로 이 의약품에 대한 인지도, 그러니까 뭐 콜드 체인 배송에 대한 인지들도 확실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서의 예측 시스템이나 관리 시스템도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해결책을 AI를 기반으로 해서 물류 최적화를 이뤄내어서 좀 더 효율적인 물류를 운송하고 물류비 전체를 절감해보자라는 저희는 TCO 개념에서 여러분들을 다가가고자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해외 사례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해외는 그럼 과연 이 AI를 활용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됐는지. 그래서 먼저 그러면 국외에는 어떤 물류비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이건 한국과 다르지 않습니다. 보신 것처럼 매년 평균 3,200달러씩 물류비가 증가하고 있어요. 이건 앞선 원인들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5년간 총 1.6조 달러가 증가할 거래요. 29년에 되면 전 세계적으로는 14.4조 달러의 물류비가 형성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이 거대하게 점점 늘어나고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효율적이고 최적화되어 있는 이런 물류 환경을 계속 저희는 지향해야 되겠죠. 실제로 사례를 보면 하디스 프레시푸드라는 곳은 신선 농산물 도매 및 유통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뭐 텍사스주 댈러스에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걸 최적화했느냐 보시면 기존에는 경험적 배차 계획을 수립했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부분과 다르지 않아요. 기존의 배차 사무원, 배차 매니저님들이 계획을 경험적으로 진행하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 비효율적이었고 과도한 유류비 지출로 통해서 기업들이 수익해서 수익성 개선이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또한 농수산물을 전달을 해드리고 도매로 전달해서 어찌됐든 그 거래처에 납품을 하고 나서 다시 돌아다니시면서 이 운영을 하셔야 되는데 효율적으로 최적화되지 않아 보니까 빠르게 많이 돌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 거래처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 수준이 계속 저하되고 있는 거예요. 수기로 배차하다 보니까 언제 도착해요 전화하면 언제 뭐 지금 출발했어요 이런 같은 거죠. 그러니까 정확한 ETA를 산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착 예정 시간을 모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기업적인 문제로 인식이 돼서 이 기업에서는 AI 경로 최적화 솔루션인 옵티모 루트라는 걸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기반으로 경로 최적화 엔진이 배송 경로를 자동으로 계산하고요. 앱에서 이런 부분들을 각각의 거래처의 정보들을 전달받아서 최적화된 경로로 해당 제품들을 배송할 수 있게 하는 부분들로 이런 부분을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주행거리가 20% 감소를 했고요. 용적률도 14% 더 증가해서 한 차량에 많은 주문을 실어서 더 많이 배송을 할 수 있게끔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하디스 프레시푸드가 이용했었던 Optima Route라는 것들을 통해서 왼쪽에 real-time으로 이 차량들이 이동하는 것들을 가시화되게끔 작업을 진행을 했던 거고요. 이런 자동화된 planning과 배차를 통해서 실제로 이 차량의 어떤 주문들이 순차적으로 routing과 scheduling을 해야 되는지를 시퀀스 타입으로 보여줬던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고객 경험도를 만족을 하기 위해서 기사님들에게 각각의 앱을 제공을 해줘서 순차적으로 거래처에 어떻게 언제 가야 되는지를 함께 알려드렸던 이런 부분으로 개선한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아마존입니다. 뭐 아마존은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거죠, 그죠? 저희가 뭐 IT 업계에서는 뭐 전자상거래나 클라우드 이런 구독들을 알고 있으시겠지만 당연히 아마존은 가장 메인 사업들은 웨어하우스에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신선식품을 보관을 하기도 하고 WMS적인 관점에서 이 AI를 활용해서 더 나은 자동화된 관리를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기존에는 비효율적으로 상품을 회수하고 있었어요. 미국이니까 한국보다도 더 거대한 물창고들이 존재를 했었겠죠. 그러다 보니 너무 넓은 창고로 인해서 picking 과정에서 많은 시간과 노동력이 소모됐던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엄청 크잖아요. 그죠? 근데 사람이 이동해서 물건을 picking하고 뭐 물론 지게차로 하겠지만 그런 부분에 많은 소요가 됐던 겁니다. 또한 낮은 창고로 공간을 활용하다 보니까 작업자 이동 공간의 활로를 확보하기가 다 상당히 어려웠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 안에서의 배송 속도와 정확도가 계속 저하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존 쪽에서는 로봇을 통해서 AI를 활용하고 최적화된 물류 fulfillment를 혁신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아마존이라고 떠올리는 것은 로봇이 물류창고에서 물건을 빼서 picking하고 나갈 수 있게끔 다 적재하고 이런 과정들을 다 로봇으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은 웰스프링, 뭐 키바 로봇, 세콰이아 등을 도입해서 다음과 같은 창고 적재율을 50% 증가를 시켰고요. 주문 처리의 시간도 25% 감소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발표자분께서 말씀하신 수요 예측의 정확도도 상당히 증가를 했던 사례가 있고요. 이러다 보니 과거 데이터를 학습하고 미래 주문을 발생 지역을 예측해드리는 모델들을 AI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었던 부분들을 좀 더 시각화해서 3D 모델용으로 어떤 경로로 창고 내에서 picking 이루어져야 되는지, 그리고 출하가 언제 이루어지고 출하의 장소가 어떻게 되는지를 자동화된 AI tool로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UPS입니다. UPS는 잘 알고 있으시겠지만 뭐 미국 내 글로벌로 이동하고 글로벌 택배, 물류 공급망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이 기업도 비효율적인 경로와 계획 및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 차량이 어찌됐든 택배 물건을 싣고 고객사에게 전달을 드려야 되는데 이런 경로 최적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운전자의 노하우에 따라서 운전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혹은 지름길을 얼마나 잘 아느냐에 따라서 배송되는 시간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 품질의 저하가 전체적으로 이루어지게 됐었고 편차가 생기고요. 그리고 공차율이나 연료 낭비 문제도 생겼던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장거리 트럭이나 항공기 운송에서 배송을 마치고 빈 차량으로 복귀하는 차량들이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잘 아시겠지만 공차의 비율이 높아질수록 사실은 기업 입장에서 상당히 손해입니다. 차를 항상 꽉꽉 채워서 뭔가 물건을 운송될 수 있게 하고 A에서 B로 이동하는 공간 그 사이에서도 뭔가 일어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 UPS에서는 AI 기반 최적화 routing 시스템의 오리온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VRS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경로를 자동으로 계산하고요. 교통이나 날씨, 고객 위치, 배송 시간 등의 수백 가지 변수를 실시간으로 반영함으로써 연간 주행 거리를 1억 마일 단축을 했었고요. 그리고 연료 또한 1,000만 갤런 이상 절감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런 UPS의 사례를 보더라도 이런 다양한 AI 기반으로 최적화되고 다이나믹하게 재계산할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이 물류비 절감과 효율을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터가 계속 누적되고 이 데이터를 통해 학습된 결과들을 예측함으로써 더 나은 결과들을 가져올 수가 있다는 사실을 이런 국외의 사례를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AI를 활용한 물류의 혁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위밋모빌리티라고 하고요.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부분은 물류의 효율화 진단부터 배송, cold chain 영역의 전 영역들을 여정을 효율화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nalytics, 저희는 루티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 루티 프로는 AI 운임 최적화 기반으로 middle mile에서 사용하시는 솔루션이고요. 루티는 AI 경로 최적화를 기반으로 하는 last mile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루티 콜드아이는 AI 기반으로 cold chain 영역에서 온도를 tracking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이고요. 루티 플러스는 AI를 기반으로 해서 WMS와 연동되어서 재고, 운송, 설치 물류에 관련한 통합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최적화된 물류 계획을 수립하고 비용 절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기업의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 있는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analytics는 물류 비용의 효율화를 진단을 해드리고요. 그래서 언제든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기업의 요구사항, 현황들을 파악해서 analytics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last mile 쪽에서는 루티라는 서비스를 통해서 배차와 경로 최적화를 통해서 효율을 높이는 작업들, 그리고 루티 프로를 통해서는 간선 물류에 대한 효율화, 이런 것들을 AI를 통해서 제공해 드릴 거고, 뭐 연계 배차나 복화, 합짐에 대한 부분들도 해결해 드릴 겁니다. cold chain 영역을 담당하고 있으시는 뭐 의약품 시장이나 식자재 관련한 분들이시라면 저희 루티 콜드아이를 사용을 하시면 좀 더 정온에 가까운 형태로 온도를 유지하면서 tracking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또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루티 브랜드를 통해서 이렇게 큰 데이터들이 수집이 됐어요. 저희가 일일 주문수가 340만 건 정도가 되고요. 일일 배차가 5,500대 저희 서비스 솔루션을 이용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온도 모니터링도 약 3,300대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평균 차량의 절감 효과는 15% 수준으로 저희 평균 차량을 절감했었고요. 이를 한 대당 저희가 렌트를 하는 비용을 생각해 보시면 상당히 큰 비용 절감 효과가 거둬진 거죠. 아래와 같이 저희 많은 고객사들이 저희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현업을 또 항상 저희는 이해하고 요청사항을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현업에서는 실제로 기사님들의 히스토리를 반영해서 코스트 기반으로 배차를 해달라는 요구사항 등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기사님들의 어떤 업무 환경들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저희 또한 이 차량 기사님들의 휴무나 그리고 페널티, 성실도 등을 구분할 수 있는 다양한 조건들을 반영해서 균형 있는 배차 업무들을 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형태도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문 난이도나 휴무일의 이런 다양한 변수값들의 급여들을 다르게 받아가셨던 기사님들을 급여 수준을 동일하게 맞출 수 있게끔 배차를 적절하게 AI가 한 달 기준으로 계속 반영을 해드린 이런 공정 배차, 균등 배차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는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고요. 이제는 저희를 통해서 어떻게 효과를 보셨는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택배 운송사 같은 경우에는 지사들마다 이제 경로를 최적화해서 효율을 좀 내고 싶어 하셨던 니즈가 있었어요. 그래서 기존에는 기존 노선대로 진행을 해보시고 드라이버 수, 그러니까 차량을 운전하는 기사님이 97명을 가지고 거의 8,800km를 진행했었는데, 제가 차량을 줄이고 싶다라는 고객의 니즈를 바탕으로 해서 저희 AI가 계산을 해봤더니 97명이 아닌 83명으로도 충분히 일 주문을 커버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약 14.43%의 드라이버 수 절감이 있었고요. 총 이동거리 또한 8,800km가 아니라 8,100km만 진행하더라도 이 모든 주문이 처리될 수 있었다. 이런 결과를 제공해서 이 고객사에서는 최적화된 경로뿐만 아니라 차량 수의 최적화도 이뤄낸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식자재 유통사입니다. 이 유통사는 권역별로 진행했었던 배차 업무들을 이제 기존에 있었던 고정 노선 운영으로 진행하다 보니까 실수가 있었을 때 또 고정 노선을 다시 나가야 되는 이런 비효율이 발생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운송비가 증가되고 업무의 불균형이 일어났던 거죠, 기사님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실무에서는 조정이 어렵기 때문에 AI를 활용해서 주간 데이터의 배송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실제로 노선을 통합하고 재설계해서 권역을 새롭게 짜들여서 효율을 증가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유통사는 전국 매장에 배송하는 차량들을 최적화했는데요. 기존에 1에서 5톤 차량으로 운행했던 물량 46대를 사용을 하고 있으셨어요. 근데 이 부분들은 앞서 레거시로 표현하고 있는 그 수기로 배차하는 엑셀 기반 작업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셨는데, 근데 매장별로 배송 시간이 다 상이하거든요. 아시다시피. 그런 부분들의 효율화를 좀 더 요청을 하셨고, 제가 각 매장의 운영 시간이나 차량의 운행 시간 이런 다양한 변수값들을 집어넣어서 제가 46대가 아닌 37대로도 충분히 운행 가능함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도입 효과를 통해서 약 9대의 차량의 절감 효과를 거두실 수가 있었죠. 또 다른 사례는 설치 물류입니다. 설치 물류라고 하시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가구나 TV를 구매를 하시면 기사님들이 물건을 싣고 가셔서 그냥 가시지 않잖아요. 설치를 해드리고 가실 거예요. 그렇죠? 작업 시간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 그 기사님 입장에서는 어떤 고객처, 거래처, 고객한테 가는지에 따라서 난이도가 다른 거죠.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5층 빌라에 TV를 설치하러 가는 기사님과 30층이지만 엘리베이터를 타고 쉽게 갈 수 있는 기사님하고는 난이도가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난이도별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일일 작업 시간을 기준을 넘지 않도록 해야 되는 이런 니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서 보여드렸던 균등 배차 시스템을 좀 활용해서 기사 난이도를 등급화시켜서 팀별로 나누고요. 난이도별로 자동 배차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고 효율을 높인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사 사례도 있습니다. 이 에너지사는 여러분들이 다 쓰고 있는, 전기 쓰고 있는 회사인데요. 일단 점검을 해야 되는 전신주가 있었습니다. 전신주가 관련 구역별로 정리가 되어 있어서 약 12,000개가 있는데 이 12,000개를 전신주를 점검해야 되는 케이스가 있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관리 구역의 소홀 때문에 누락이 되거나 혹은 중복으로 관리하는 이슈들이 발생이 돼서 이 부분들을 저희가 도착지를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죠? 전신주는 주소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위도, 경도, 좌표로 변환해서 자동 그룹화를 시켰고 각 그룹에 이렇게 지나가실 때마다 이게 자동으로 처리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부분들을 POD 기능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사진을 찍으시거나 지나가셨을 때 자동으로 해당 장소로 가셨다라는 걸 트래킹하는 형태로 업무 효율을 증가시켜 드렸고요. 그 외에 이제 의약품 유통사 같은 경우에는 주문을 다수에서 받으셨어요. 세 군데 이상에서 주문을 통합적으로 받으시는데 배차를 진행하고 싶을 때 기존에는 각각 배차 사무원이 다 계셨던 거죠. 그러다 보니 주문은 다양하게 들어오지만 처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한 기사님만 오니까 막 세 명이서 모여서 막 얘기하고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API를 연결을 해드려서 같은 회사의 다양한 주문에서 들어오는 것들을 한 군데로 모았고 그 한 군데에서 모아서 들어온 주문들을 저희 시스템을 이용해서 배차를 내드림으로써 이 주문의 하나의 과정들을 seamless하게 해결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례는 의약품 통합 물류 솔루션을 구축했던 사례인데요. 앞서 보여드렸던 그 의약품 유통사 같은 경우에는 주문의 다양성을 하나에 통합했던 사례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부분은 저희가 WMS 영역부터 같이 구축해서 저희 솔루션을 제공해드렸던 사례입니다. 의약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복잡한 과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OMS, WMS, TMS 영역들이 한데 묶여 있어서 이걸 처리해야 되는 케이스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문 입출고와 창고 관리, 대용량의 배차들까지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 구축형 사업으로 제공을 해드렸고요. 특이한 건 의료 정보망도 연동을 해드렸어요. KPIS나 NIMS 같은 이미 사용하고 있으신 의약품 시장에서의 이런 프로그램들도 저희를 통해서 좀 더 개선돼서 TMS 배차 업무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게끔 하는 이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물류산업에서의 각종 도메인과의 연결성을 계속 늘려나가고 있어요. 현재는 저희가 뭐 메인으로 타겟하고 있는 건 의약품, 식자재, 뭐 설치, 뭐 가구, 서비스 모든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물류산업에 종사를 하고 계시다면 저희 AI 기반으로 제공되고 있는 솔루션을 활용해서 우리 기업의 수익성도 높이고 물류비도 절감시키면서 좀 더 효율적인 업무들을 좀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Q21에 있으니까요. 이 세션 끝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찾아오시면 저희가 안내 드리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POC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오셔서 우리 기업은 과연 어떻게 최적화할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하시고 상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